안녕하세요, 비트TV입니다. 코인베이스 나스닥 상장사, 지금 코인베이스 가격이 사상 최저치라는 기사를 봤습니다. 어쨌든 코인베이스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 암호화폐 산업이 어떻게 발전할 건지 현실적인 청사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구독자분들에게만 노출이 되는 영상입니다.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아, 진짜 이제 많은 코인들이 사라지겠다. 쓸만한 코인들은 별로 없다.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반등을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코인들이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이 칼바람이라면 이제 진짜 피바람이 불 수 있습니다. 항상 이야기 드렸지만 코인을 잘 타고 계셔야 됩니다. 어쨌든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신다면 여러분들은 아주 겁나게 허벌나게 매우 매우 very very 억수로 잘하고 계신 겁니다. 자존감을 좀 뿜뿜 up 시키시기 바랍니다. 미친놈 소리는 좀 듣고 또라이라는 소리는 좀 듣고 어디 가서 암호화폐 암자도 이야기하지 못하고 리플의 리자, XRP 액자도 이야기하지 못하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받고 있는 핍박과 고통, 무시에 대한 보상을 충분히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시대가 변하지 않는다면 아직 여러분들의 가치를 깨닫지 못하는 현실이 그러겠죠. 하지만 시대는 계속해서 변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틀은 어쨌든 종이는 사라지고 모든 것들이 디지털로 들어오고 있다는 거, 그게 가장 큰 보증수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갈수록 사람들은 사람이 하는 말을 믿지 않는다. 결국 디지털 안에서의 신뢰가 점점 커져갈 수밖에 없다. 자, 코인베이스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미국 그리고 전세계 암호화폐 규제에 대한 현실적인 청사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결국 규제의 완결성이 높아져야만, 규칙이 나와야만, 그리고 룰이 만들어져야만 암호화폐 시장은 성장하게 될 것이다. 블록체인을 통해서 사회를 변화시킬 것이다. 축구 경기를 하는데 룰이 없다면, 규칙이 없다면 그냥 싸움판이겠죠. 소비자들은 그런 싸움판을 좋아할 수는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암호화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쨌든 규칙이 나와야만 소비자 보호를 할 수 있고, 암호화폐를 잘 모르는 소비자들의 돈을 삥 뜯으려는 암호화폐 회사들이 사라지겠죠. 그리고 어쨌든 지금 암호화폐에 투자하지 않은 분들은 그런 것들을 기다립니다. 내 돈을 지켜줄 수 있는 기관. 어쨌든 여러분들은 꽤 빠른 시기에 암호화폐에 투자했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면 그냥 좋다더라, 많이 오른다더라, 떡상한다더라, 이름이 이쁘더라, 값이 싸더라, 이래서 투자를 하셨지만 아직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오지 않은 분들이 원하는 건 결국 규제라는 겁니다. 자, 암스트롱은 새 블로그 게시물에서 정책 입안자들이 중앙 집중식 개체를 규제하고 명확성을 제공하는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된다. 스테이블 코인 발행자를 규제해야 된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발행처는 확실한 담보 물건을 갖고 있어야 된다. 그들이 엄격한 연례 감사를 받고 통제 및 이사회 거버넌스를 수립하고 기본적인 사이버 보안 기준을 충족, 그리고 제재를 하기 위한 블랙리스트 기능을 보유해야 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래소에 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규제기관이 거래소 및 보관기관으로 이동해야 한다. 규제기관이 직접 관할해야 된다. 그는 정책 입안자들이 강력한 정책을 구현하고 미 연방 라이센스 그리고 등록 제도를 수립하고 소비자 보호 규칙을 요구하고 최소한의 보호 기준을 만들어야 되고 다양한 형태의 시장 위법 행위를 금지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 맞는 말이죠. 전체적으로 모든 내용들의 첫 번째 목적은 순수한 투자자들, 소비자들을 보호해야 한다. 그리고 당국이 암호화 자산이 증권인지 상품인지 명확히 해야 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쨌든 탁 걸려있는 게 XRP와 SEC 소송이죠. 그리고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리플을 옹호하는 amicus brief를 법원에 제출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생각을 피력하려는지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규제 당국이 공평한 경쟁의 장을 시행해야 된다. 자, 그리고 모든 암호화폐 회사가 따라야 하는 법률을 발표하려는 국가라면 국내뿐만 아니라 시민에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국외에 있는 회사에게도 똑같은 룰을 적용해야 된다. 절대 특정 회사의 말을 믿어서는 안 된다. 결국 전 세계는 하나의 룰을 따라야 되겠죠. 그러니까 전 세계 모든 국가들이 지금 암호화폐라는 금융 생태계를 놓고 모두 다 지금 미국이 내려야 되는 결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XRP와 SEC 소송은 비단 암호화폐뿐만 아니라 어쩌면 자산시장 전체를 등에 업고 싸움을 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은 아니죠. 어쨌든 새로 생긴 자산군이고 또 시작이고 새롭고 처음이기 때문에 굉장히 소비자들은 관심이 많고 주식과 부동산의 메리트를 느끼지 못했던 투자자들, 뭔가 새로운 걸 계속해서 찾으려는 투자자들, 그들에게는 충분히 기회의 땅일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런 기회의 땅을 밟기 위해선 그 기회라는 공간 안에 두려움이라는 감정이 사라져야 되겠죠. 그 두려움의 감정을 지금 점점 걷어내려고 하는 시도들을 하고 있습니다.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하고자 하는 말은 결국 국제법에 따라야 된다. 국제적인 법률이어야 된다. 특정 국가 한 곳에서만 제한된 규칙을 만들어서는 이 암호화폐 시장을 컨트롤하기가 힘들다. 국제법 집행기관과 협력해야 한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암스트롱은 암호화폐가 2022년 말에 직면한 대중의 역풍에도 불구하고 2023년 모든 분야에서 낙관적인 진전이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떡상할 거라는 예측을 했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2023년, 2024년은 드디어 어두운 터널을 지나 암흑과 어둠을 뚫고 새로운 태양이 멋지게 뜰 거라고 저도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항상 걸려있는 건 어쨌든 XRP와 SEC의 소송. 자, 중앙화된 행위자에 대한 규제 명확성, 공평한 경쟁의 장, 분산된 암호화 혁신이 보존되면 암호화폐는 세상에 막대한 이점을 가져올 수 있다. 지금은 나쁜 행위자가 돈에 눈이 먼 소비자들을 현혹하는 그지 같은 회사들이 손해를 입히는 일이 너무 많아서 우리 모두가 이를 개선할 책임을 져야 된다. 2023년 브라이언 암스트롱이 말했던 사항에 대해서 상당한 진전을 이루고 암호화폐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다고 낙관을 한다는 그런 이야기를 마지막으로 했습니다. 참 구구절절이 옳고 맞는 말이죠. 브라이언 암스트롱의 이런 이야기들. 저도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비탈릭 부테린 생각도 굉장히 긍정적이고 참 좋은 생각들을 하고 있다고 이야기를 했지만 오늘 또 여러분들과 같이 본 코인베이스 CEO 브라이언 암스트롱의 생각은 참 암호화폐 시장의 밝은 미래를 예견할 수 있는 그런 멘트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자, 이 기사는 여기까지만 보시고요. 자, 라울팔, 지금 FTX 사건이 오히려 암호화폐가 폭발할 수 있는 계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비트코인은 부끄러움을 많이 탄다. 대중의 관심을 싫어한다. 다 사라진다. 다 없어진다. 그거 할 때 항상 암호화폐 비트코인은 상승을 했었다. 저의 이야기를 들었는지 라울팔도 비슷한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의 촉매제. 그 하나의 촉매제는 어쨌든 FTX 사태, 그리고 제도의 문을 열 것이다. 이거에 대해서도 제가 이야기를 드렸죠. 제 영상 안에서 FTX를 통해서 미 정부는 구세주인 양 니들은 나 없으면 안 돼. 이런 형태를 보이면서 합리적 타당성을 가지고 이제 암호화폐 시장을 규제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FTX는 하나의 촉매제, 그리고 제도적 수문을 열고 암호화폐 불꽃놀이 to the moon 할 수 있다고 라울팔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리얼 비전의 CEO 라울팔은 암호화폐가 과거 헤지펀드와 같은 방식으로 큰 재난에서 회복될 것이다. 단 규제가 되어야 된다. 우리는 지금 폭발 단계에 있다. FTX의 스캔들을 모두 다 봐왔다. 피비린내 나는 주기마다 봐왔다. 이번에는 oh my god, 세상에 정말 비트코인이 사라지지 않을까? 내가 갖고 있는 암호화폐들 다들 모조리가 되지 않을까? 누구나 그런 걱정들을 했다. 제 말이 맞죠? 여러분들도 충분히 그런 불안감 갖고 계셨죠. 빗썸은 사라지지 않아요? 업비트는 없어지지 않아요? 개인 지갑으로 다 보내야 되나요? 하드 월렛을 써야 되나요? 굉장히 많은 문의가 저에게 문자, 카톡, 댓글 엄청나게 왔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런 답을 했어요. 업비트나 빗썸이 무너지면 암호화폐가 아예 다 사라지는 거다. 그러면 전자지갑으로 보내든 하드월렛에 넣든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냥 거래소에 두셔라. 차라리 상황에 대처해라. 자, 세상에 종말이 오지만 피비린내가 나지만 그것은 결코 세상의 끝이 아니다. 사람들은 아무도 이 시장에 다시 돌아오지 않을 것. 아무도 쳐다보지 않을 것. 비트코인, XRP, 이더리움이 뭔지 궁금해하지도 않을 것. 그런 말들을 주변에서 너무나 많이 들었다. 오랫동안 나는 블록체인, 암호화폐 주위에 있었다. 그건 저도 마찬가지죠. 오랫동안 비트코인을 봐왔지만 항상 그럴 때 상승을 했었다. 금융시장에서 30년 이상 일을 했고 헤지펀드에서 이것을 보았다. 장기 자본 관리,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헤지펀드 폭파로 연준은 전체 시스템을 구제해야 했다. 그때 모두가 외쳤다. 그건 폰지야. 그건 사기야. 그들은 과도하게 레버리지를 했고 헤지펀드는 투자할 수 없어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 결과는 헤지펀드의 순자산이 7년 동안 5배 증가를 했다. 암호화폐 규제는 기관 및 개인 투자자 모두에게 더 안전한 환경을 조성하고 자본이 시장으로 유입될 수 있다. 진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엄청나게 여러 번 이야기 드렸던 내용들을 라울팔이 이렇게 잘 정리를 해서 한 번 더 broadcasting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비트TV는 거의 라울팔급, 비탈릭 부테린급, 브라이언 암스트롱급인가요? 그 위일까요? 죄송합니다. 약간 자존감이 충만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가 했던 말들을 이렇게 엄청난 인플루언서들이 이야기를 해주니까 제 기분이 좀 좋아집니다. 자, 마지막으로 라울팔은 모든 기관이 여전히 이 공간을 주시하고 있다. 규제가 만들어지기만 기다리고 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규제가 결국 기관들의 자금 유입으로 이동될 수 있다. 그들은 안전한 걸 좋아한다. 규제는 안전과 같고 초록불과 같고 그것이 글로벌 유동성과 일치한다면 엄청난 불꽃놀이일 수 있다. 결과적으로 FTX 사태는 시작은 미약하고 그지 같았지만 나중은 창대하리라. 제가 요 이야기도 여러 번 이야기 드렸습니다. 엄청난 긍정적 요소로 마무리가 될 거라고 이야기를 드렸었죠. 자, 토요일입니다. 주말 잘 맞이하시고 운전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잘 아시겠지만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저를 너무너무 힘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비트TV였습니다.